프리채널 랜드에 어서와! 프리채널 회원증을 스캔해줘. 회원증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빨강 버튼. 예이! 와!
여기 부탁해, 라비. 야비야비하게 등장. 고마워, 라비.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 프리티 베스트 샷 채널! 프리채널 스타트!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시간들인가 눈부셔 반짝반짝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기다려온 그날이 항상 가슴에 울리는
어려운 결정! 내 차례군. 자, 오늘도 프리채널 시작하자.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하자. 프리티켓 이외에 다른 것 헤어 액세서리, 원피스, 슈즈. 멋져! 이 코디로 코디 체인지 결정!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그룹 결성 간다! 이 그룹으로 반짝이는 프리채널 스타트! 팔로우 친구야! 팔로우! 팔로우 친구 하트! 프리에그고 스탠바이! 프리티켓 스캔! 코디 체인지 스타트! 와! Oh yeah! Shaking! 2차 나의 풀 코디!
다섯, 여섯, 카루보, 일곱, 여덟, 나라.
그룹 멤버를 소개할게.
다크한 바이브, 나에게 맡겨보거라.
모두의 마음을 리듬에 담아 최고의 프리채널 on air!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Perfect! 프리에그 캐치 도전!
내 안에 목소리 더 들려줄래?
요!
캐치 대성공! 하나, 둘, 포즈!
생각한 대로 계획한 거라면 행동하는 강한 의지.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Go go! Go go!
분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화장뿐인 착각은 자유 숨기는 게 그에게 끝났었지.
예! Perfect! Free egg catch 간다. Perfect catch, perfect catch.
시작한
대성공! 가자!
원나가는
파즐 패션몰 new open! 계속해서 신나게!
가슴에 울리는 뜨거운 선율 심장이 뛰는 볼트지 뭐 더 멀리 퍼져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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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헤맬 땐 이 노래 불러. 꿈꾸던 동경은 그라산 되살아날 거야.
Go go go!
푸른
Free egg catch! Perfect catch! Perfect catch! 대성공! 오늘 밤 빛나는 환상의 secret 가면 무도회! 모두 고마워!
라비리의 응원이 전해져 셀라비.
뿅뿅 free egg 룰렛! 어떤 코디가 나올까? 와! 룰렛 스타트! 빙글 달성 빙그르 빙그르 빙글 빙그르 빙그르 룰렛 획득! 빙글 빙그르 빙그르 빙글 빙그르 빙그르 획득! 뿅뿅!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해 super rare! 계속 계속 간다! Miracle free egg catch! 와! 빙! 동전을 넣어서 룰렛을 끝낼 오픈! Free egg 룰렛 종료! 프리채널 와글와글 클럽 시작합니다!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준 친구들을 소개할게! 딱! 원프리 채널의 와글와글 클럽은 여기까지! 다음에도 와글와글 하자! 너의 프로필이야! 팔로우가 많이 늘었어. 좋겠다. 나도 프리 채널 열심히 할 거야.
노래도 불러도 좋고 댄스를 춰도 좋아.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방송하는 곳. 그곳이 바로 프리채널 베스트샷 스테이션 스타트. 최고야. 촬영 종료. 프리 티켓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여기서부터는 이 멜팡이 상대해주지, 팡! 4000년 역사의 권법을 40초 만에 마스터한 이 빠름을 너의 눈으로 봐봐!
프리티켓 프린트! 모모한 프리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야! 반짝이야! 짜자자! 짠! 프리티켓 모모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 프리티켓을 잊지 말고 가져가.
뒤에
기다리는.